안녕하세요. 저스트위로 채널의 위로입니다. 오늘은 시작하기 앞서서 제가 얼마 전에 읽었던 책의 한 구절을 읽어드리려고 해요. 네. 인간은 사람과 사람 사이다. 인간은 인간관계의 약자라고 한다. 결국 사람이 사람다움의 의미와 가치를 지니려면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만들어갈 수밖에 없다. 관계가 존재를 결정한다. 즉, 인간의 존재 가치는 사람과 사람 사이에 맺어지는 관계에 따라서 결정된다. 네, 유영만, 박용우의 언어를 디자인하라 중에서 볼 수 있는 한 구절입니다. 인간으로서 인간관계를 맺는 것은 존재 가치를 따질 정도로 중요한 부분입니다. 하지만 그 인간관계를 누구와 맺는지에 따라 나의 인생의 방향이 좋은 쪽으로든 안 좋은 쪽으로든 변화하기도 합니다. 살다 보면 나에게 이유 없이 친절을 베풀고 이렇게까지 받아도 되나 싶을 정도로 관용을 베푸는 이가 등장합니다. 저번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유난히도 지치고 황폐해져 있을 무렵 저는 제 사업장에 손님으로 왔던 한 여성분과 친해졌었습니다. 그 사람은 마치 몇 년간 알고 지낸 동네 언니와 같이 진심이 담긴 것 같은 친근함으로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그때 전 너무나도 어렸고 마음 하나 어디에 의지할 곳이 없어서 외로웠기에 그 친근함이 오히려 반갑고 고마웠습니다. 그래서 경계 자체를 거의 하지 않고 쉽게 마음을 주었습니다. 저는 유난히 한번 마음을 열고 좋게 본 상대는 웬만해선 다 감싸 안고 좋게 보려 하는 성향입니다. 사람을 너무 좋아하고 내가 손해를 보더라도 타인에게 싫은 소리를 잘 못하는, 말 그대로 요즘 말로 호구 기질이 깊은 타입이었습니다. 내가 진심으로 대하면 상대도 진심으로 다가올 거라고 생각하던, 어찌 보면 순수한 마음이 가득했던 몇 년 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은 악인에게 제가 제 발로 찾아가도록 친분을 가장하여 적극 권유하였고 제 정보를 악인에게 넘겼습니다. 이렇듯 타인의 친절함에는 대부분 대가가 있는 편입니다.
악인 역시도 친절함으로 다가왔습니다. 처음부터 악인이 악한 모습을 보였던 것이 아닙니다. 가스라이팅의 첫 과정, 친밀함 쌓기는 정말이지 보통이 아니었습니다. 세상에 그렇게까지 예의 바르고 호탕한 사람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악인은 호감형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무당을 실제로 접해본 것이 처음이었던 저는 TV에서 과장되게 묘사하던 그런 느낌과는 전혀 다른 진중함이 가득하고 젠틀한 매너를 갖춘 모습에 좀 더 신뢰가 갔습니다. 그럼에도 경계심은 어쩔 수 없어서 한 번의 방문 이후 다시 찾을 일은 없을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그 악인은 의도적으로 그 여성분을 통해 연락을 해서 저를 동행해서 오라며 식사 자리를 만드는 등 친분을 쌓을 만한 자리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식사 자리에서도 융숭한 대우를 하며 내가 이렇게까지 대접을 받을 이유가 있는 건가? 매번 느낄 정도로 좋은 이미지를 심으며 저 스스로 마음의 빚을 쌓게 했죠. 네, 그 악인은 식사 계산을 번갈아 가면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제가 계산을 하려고 하면 과하다 싶을 정도로 막아서면서 자기가 스스로 계산을 하였습니다. 네, 그 악인을 경계하던 저 역시도 한두 번의 자리는 오히려 불편한 마음으로 어쩔 수 없이 가다가 나중에는 그 악인과 친분이 쌓이면서 좀 더 편하고 좋은 감정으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친분이 쌓이는 기간에는 안 좋은 일에 대한 예견이라든지 무속적인 일을 권하거나 하는 행동은 전혀 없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편하게 오빠 동생 하며 지내는 정도가 되자 어느 날 악인이 진심으로 걱정하는 듯한 표정과 목소리로 자신이 간밤에 꿈을 꿨다면서 안 좋은 일이 생길 것을 예언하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제 자신에게 직접 일어나는 일이 아닌 제 자녀에게 안 좋은 일이 일어날 것을 예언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정말 힘겹게 이야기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며 그 안 좋은 일은 무속적으로 어떤 굿을 해야만 한다면서 심지어 당장 이번 주 안에 해야 한다고 조급함을 강조하며 원래 얼마가 드는데 자기가 어떤 부분은 감수하고 남에게 주는 최소 비용만 이 정도 들 것 같다며 많이 못 도와줘서 미안하다며 말을 했습니다.
이미 친분이 쌓이고 그 사람이 동생들을 진짜 챙겨주고 좋은 면모만을 보여주었기에 거짓일 거라는 생각은 전혀 할 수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진심으로 통탄하는 듯한 그 모습에 제가 미안함이 들 정도였죠. 그렇게 제 생애 처음으로 굿이라는 것에 목돈을 쓰게 되었습니다. 굿이라는 건 해본 적도 없었기에 어떻게 하는 건지 전혀 정보가 없어서 진행하는 방법을 물어보니 본인이 직접 어느 산 어느 신당에 가서 일을 할 것이고 돈을 최소 비용을 들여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신이 혼자서만 진행해야 돼서 일을 잘 끝내고 연락을 준다고 했습니다. 지금의 시점에서 보면 이 말은 믿을 수 있는 말일까요? 내가 몇백을 들여서 굿을 하는데 참관조차 할 수 없고 심지어 증거사진이나 영상을 받을 수조차 없는데 매우 의심스러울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죠. 하지만 이미 친분이 쌓이고 어느 정도 신뢰가 두터워진 상황에서 심지어 일방적인 호의를 받은 상태였고 그 악인이 짓는 진심이 가득 담겨 보이는 표정 연기와 일어나게 될 나쁜 일에 대한 구체적 설명, 나의 약점, 즉 나의 소중한 것의 안위에 대한 걱정, 시간적 조급함이 한데 어우러지자 제대로 된 이성적인 판단은 불가능했습니다. 다양한 것이 한데 어우러져 있지만 제가 그 악인과의 친분을 애초에 쌓지 않았다면 성립할 수 없는 조건이었죠. 그 후 점점 더 심해지는 가스라이팅 과정이 있습니다만 오늘 이야기에서는 가스라이팅의 첫 과정인 친분 쌓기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타인의 이유 없는 호의는 경계하셔야 합니다. 사람이 사람을 믿을 수 없다는 것이 얼마나 슬픈 일인지 잘 알고 있지만 점점 지능적으로 사람을 세뇌시키고 이용하고 심지어 타인의 죽음까지 자신의 이득으로 연결짓는 악인들이 점점 늘어가는 요즘 우리는 현명하게 관계를 맺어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악인을 피할 수 있을까요? 무조건적으로 관계의 발전조차 없게 관계를 회피하는 것이 옳은 일일까요?
네, 그건 정답이 아닙니다. 맨 처음 말했듯이 인간의 존재 가치를 결정지을 정도로 인간과 인간의 관계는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 중요한 부분이니까요. 제가 모든 일을 겪으며 느낀 부분은 관계에 넘지 말아야 할 선을 어느 정도 정해놓는다는 겁니다. 그건 너무 계산적인 거 아니냐 하실 수도 있지만 적정한 선은 오히려 관계가 안정적이게 되도록 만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선이라는 것이 있어야 인간과 인간 사이의 예의가 지켜지고 일방적으로 바라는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 관계는 오히려 오래도록 지켜질 수 있습니다. 스스로 판단하기에 관계의 안정성과 기간에 비해 일방적으로 선을 과하게 넘어오는 상대가 있다면 경계하세요. 그리고 스스로도 그 관계에 정해진 선을 어느 정도 기간을 두고 지켜나가 보세요. 내가 딱 정해놓은 선 정도로 친분을 나누고 정을 나누며 그 관계의 기간이 늘어가다 보면 더 깊어질 수 있는 관계인지 정리해야 되는 관계인지 딱 그 정도로 유지해야 될 관계인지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세상에 절대 공짜는 없습니다. 일방적인 관계에는 꼭 뒤탈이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고 상호 보완적으로 중간을 지켜가며 현명하게 관계를 맺어보세요. 당신의 현명함에 걸맞는 상대들로 당신들의 주변이 채워지기 시작할 겁니다.